뛰어야 돼.
낙오자 일기.
저는 전직 마피아입니다.
황!
어?
바로 저 우리 어디 가지?
오늘 어디 가시죠? 오늘 뭐 챙겨 오셨죠?
어제 저 레크리에이션 할 거예요.
그리고 충전기 두고 오셨죠?
네, 스케치북 세 개 들고 왔는데 심지어 클로 게임이랑 우노 게임까지 어제 샀거든요.
아, 레크레이션 강사님이세요?
근데 핸드폰 충전기를 놓고 왔어.
뻥치지 마. 이게 어떻게 유튜브 모자야.
이게 카메라 빨이 잘 봤거든요. 제 외장하드 이게 없으면 <laughs> 불안해. 하나 둘 셋 윙크하는 거 어때?
하나, 둘, 셋. 뭐야, 네. 빨리. 나 삐처리 나올 때마다 이거 써도 돼, 방금 거? 하나, 둘, 셋.
어?
어때요? 요즘 최신 유행하는 와이투케이 패션. 엉덩이를 좀 더 오리 궁둥이 빼주세요. 그래.
어, 늦었어. 뛰어, 뛰어, 뛰어야 돼. 어, 너 티셔츠도 왜 맨날 그거야?
아니야! <laughs> 간만에 꺼냈어.
맛있어? 여기서 도박하시면 안 돼요, 아줌마.
우노. 재밌는 게임이에요.
여기 오려고 사셨나요?
네.
오늘 준비된 레크레이션이 몇 개인가요?
있어요. 아, 오늘 일단 초성 맞추기 하나 있고요. 귀 막고 하는 거 하나 있고요. 몸으로 말해요. 속담 버전 하나 있고요. 그리고 우노 하셔야 되고.
자, 도착했어요, 여러분.
여기는 양동. 양평? 양동?
어쨌든 지금 박철희 씨 낙오돼가지고
낙오자 일기. 제가 분명 오늘 아침에도
여러분들 보고 계시겠지만 우린 차리를 볼 수가 없습니다. 여기 레크레이션 강사님이 자꾸 우노를 기차 열차에서 내내 계속.
아, 나랑 놀아주라고.
오늘 수진이로 쌈장룩이야, 쌈장룩. 쌈장룩이라고 해. 밥 먹으러 갔는데 좀 안 하면 안 돼요?
아니 저 눈빛이 도미돌이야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증거.
맥이네. 진짜 싫은가? 여러분은 오늘 양말을 챙겨와서도 그걸 신지 못해요. 내일 우린 다 같이 커플 양말을 신어야 하고 <laughs> 내일 우린 다 같이 이걸 신어야 돼요. 바로 짱구 양말이에요.
제비 뽑기 하나요?
아니요, 일 등부터 순서대로 가져갈 수 있어요. <laughs> 쟁탈전입니다. 만반수.
미다. <laughs> 포켓몬 구하러 속초 온 사람 같지 않아? 가자, 포켓몬 잡으러.
기기.
여섯 시 내 고향 같아, 지혜야.
엄마 나 티비 나와. 난 이거. 그거 죽순이야, 수진아. 너 혹시 판다야?
아니, 내 꿈이 팬더여가지고. 짜잔! 너 지금 여기 집인 것 같아. 집주인인 것 같아.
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.
따라라라따.
어, 그 밑에.
와, 여기 풀이야?
와, 괜찮다니까.
짱이다. 어, 온기.
닫아놓자.
야, 여기 완전 따뜻해. 온수야.
아, 진짜? 빠져봐.
나
근데 갑자기 사장님 와서 아니 여기가 아니라 백삼 호요. 이러면 어떡해?
안 가요. 못 가.
여기가 어딜까요?
아직 갈 길이 한참 남았는데 에어컨 안 틀어요. 꺼질랑 말랑 한다? 집에 가겠습니다.
내게로, 또 내게로.
아 여기 좀 덜 익혀지지 않았니?
혹시 잠깐 카메라 꺼주실 수 있나요?
구미호가 고기를 굽습니다.
구미호라도 생고기는 안 먹습니다.
근데 정말 우리 고기밖에 안 사와서 고기만 먹는 거 알지? 상추도 없어.
저 이거는 설거지 브이로그. 숟가락이 너무 더러워요. <laughs> 아니 누나 이거 어떡해? 아, 오글거리네. 와, 진짜 브이로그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. 어, 인정합니다 이거. 저 그냥 조용히 설거지나 할게요. 저는 원래 설거지를 잘 못해요. 왜냐면 제가 삼남매 중에 막내거든요. 그래서 정말 자라나면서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곱게 자랐는데 온실 속 화초 마냥. 근데 여기 와서 이런 대우를 받네요.
네?
아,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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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설거지가 다 끝났습니다.
네, 뽀득뽀득하네요.
Hooray! 그럼 이제 가고, 갖고 가세요.
예. 아니.
갖고 가세요.
아, 네, 아, 감사합니다.
네.
전달하러 가겠습니다. 왜 울어요? 철희 씨 왜 울어요?
우리 언니가 혼자 고기를 굽고 있는 모습이 너무 처량해서. 고마워, 지혜야.
연기 때문에 우는 거면서 참나. 그녀의 손에서 탄생하는. 어, 어, 나도 눈물 나. 어, 아니 펑펑 우는데 여기?
아, 이거 딱 가는 거야?
눈물이 막.
감동적이야. 우리 지혜가 다 컸어요. 지, 지혜야, 고마워. 사랑해.
내 진심.
사랑해. 사랑. 황. 좋아해. 권지혜. 좋아해. 청춘은 바로 지금! 청바지! 장난 아니지.
진짜 지휘를 하는데 여기는?
괜찮게 구운 것 같아?
예. 내 쌤을 많이 나오긴 했는데.
저는 전직 마피아입니다. 하지만 손을 털었습니다.
저는 인어마을에 사는 에리얼이라고 해. 죽은 자는 말이 없다.
나 뭐 잘못했었나 봐.
저희 망했어요.
망한 것 같은데?
거실에서 독약으로 스칼렛이 죽. 제 What's in my bag?
스케치북이 많네요.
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속담. 뭐뭐를 말해요. 속담 있고요. 그리고 K-팝. 이거는 고요 속에서 외친 드라마 초성, 영화 제목 초성 맞추는 게 있습니다. 우노 게임. 아까 기차에서 보셨죠?
어, 음, 네.
네, 오늘 열심히 광란의 파티를 즐길 예정이고 보드 게임입니다. <laughs>
미...
<laughs> 뭐야?
그녀에게 경의를 표합니다.
아니 이게 끝없이 나와.
아니 심지어 가방보다 이 저게 더 커. 이럴 생각은 없었는데 택시가 안 잡혀서 역까지 걸어가게 생긴 갑자기 국토대장정. 아 이거 어떻게 걸어가? 길이 없어. 드디어 왔다. 기차 시간 오 분 남았어?
어.
빨리 가자.
카레카레야.
이게 뭐야?
아니 말이야?
아니 유... <laughs>